여러분, 기독교 역사 가운데 요한계시록의 필요가 오늘날처럼 더 절실하고 긴박했던 때가 있었을까요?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냈던 계시록이지만 계시록을 기록했던 그 당시보다 지금 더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. 그리고 올바른 해석이 너무나도 목마른 시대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지구 역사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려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기독교 서점에 가보면 지난 십여 년 동안 이 요한계시록에 관한 이 주석서들, 이 수백 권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한번 유튜브에서 요한계시록이라고 검사, 검색하면 수많은 강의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연구하는 사람이 열두 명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해석은 열세 가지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그 요한계시록의 그 어떤 상징과 장면들을 해석하려고 굉장히 애써왔습니다. 도대체 이 많고 많은 책들과 강의들 중에서 도대체 무엇이 진리일까요? 여러분들은 그 강의들을 듣고 만족하셨습니까? 또 반면에 아, 이건 인봉된 책이다. 잘못 풀면 저주를 받는다. 그렇게 선언합니다. 그러면서 어떤 학자들은 요한계시록 연구는 사람을 미치게 해버리거나 미친 채로 방치한다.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날 이 교회에서 요한계시록에 대한 설교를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주신 책이 아닙니까? 도대체 이 성경에 대한 목마름을 어디 가서 풀어야 할까요?